안녕하세요, 휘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를 빌려서 제주도 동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제주살이로 느낀 점이 하나 있는데 제주도가 생각보다 정말 넓더라고요. 오늘 가려는 성산읍도 숙소에서 버스로는 한 시간이 넘는데 한국의 렌터카 어플도 소개할 겸 차를 빌려보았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차량 수령하러 가겠습니다. 이거다.
탑승 전에 차량에 흠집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우와, 더워. 차량은 일본이랑 크게 다를 건 없고 이제 왼쪽에 차량 전조등이랑 오른쪽에 와이퍼랑 이쪽에 뭐 내비나 에어컨 같은 버튼 있고 기어도 자동이고, 제일 크게 다른 점은 운전석이랑 조수석이 반대라는 거. 머리가 거지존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출발.
何子供みたいに恋がしたい。錆びたままの部屋で忘れられないドラ
오늘 제가 렌트한 어플은 쏘카라는 어플이고요. 아마 한국에서 비대면 어플로는 가장 많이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플이나 홈페이지에서 대여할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면 해당 시간에 빌릴 수 있는 차량 종류가 나오고 차량을 수령할 수 있는 위치에 주차장이 나오는데 전국 쏘카존에서 수령 및 반납을 할 수 있어서 다른 렌터카보다 편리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단점이라고 하면 차를 업체에서 보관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가끔씩 전 사람이 사용한 차를 그대로 받을 때도 있습니다.
미치도록 사랑했던 Oh, I'm drowning, it's raining out. 날 너무 사랑했던 유난히 그던 봄부터 코앞에 닥친 여름까지.
어, 비 온다.
여기는 여우비가 내리네요. 원래 비 소식은 없었는데 제주도는 바닷바람도 많이 불고 가운데 있는 한라산 때문에 날씨의 변화가 잦은 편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무사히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프리츠 커피는 한국에서 워낙 유명한 곳이죠. 바리스타 챔피언 대표님이 운영하는 카페인데 커피도 맛있지만 빵이 맛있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스코트가 너무 귀여워요. 주문할 때 커피 원두 선택도 가능하고 빵도 종류마다 나오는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 카페라떼와 세 종류의 빵을 시켰습니다.
원두는 제주점에서만 먹을 수 있는 사는낙이라는 블렌딩 원두입니다. 과일 같은 산미랑 단맛이 느껴져서 은은한 밀크티를 마시는 느낌입니다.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프리츠 커피는 커피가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커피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일본에 가기 전에 서울에 살던 동네에도 프리츠 매장이 있었는데 그때도 제가 이 크로아상을 진짜 많이 사 먹었거든요. 여기 빵 바로 나왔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밖으로도 나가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제주도의 관광지인 성산일출봉이 있는데 그쪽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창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다음 목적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온 곳은 이제 나무 공방입니다. 구독자 한 분이 추천해 주셨는데 이제 여기 원데이 클래스 예약해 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젓가락 만들어요. 근데 공방에서 이제 카페도 같이 병행하고 있어서 세 시 예약인데 지금 두 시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거기 카페에서 시간 좀 보내다가 이제 원데이 클래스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바다도 있어. 안녕하세요. 아, 그 오늘 오후 세 시에 예약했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습니다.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카페에서도 은은한 나무향이 나는데 너무 좋습니다. 시간이 돼서 앞치마를 받고 간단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소요 시간과 제작 과정, 도구 사용법 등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나무 종류에 따라서 과정이 조금씩 다르다고 하셨는데 저는 가장 단단하고 사용기간도 길다는 은핑고 나무를 골랐습니다.
얘를 잡고 그러면 이 점 참고하시고 대패 한번 사용해 볼게요.
네.
우선 연습용 나무로 대패질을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힘도 많이 들어가고 제대로 되는지도 모르겠고 틈틈이 면을 바꿔주지 않으면 금방 납작해지더라고요.
우와.
역시 어느 분야든 괜히 전문가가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정이 됩니다.
오.
어느 정도 연습을 하고 진짜 사용할 나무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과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이 제주도 태생이셔서 현지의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오일까지 발라주고 완성했습니다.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갔지만 재밌었네요. 그나저나 화장실에서도 나무향이 나서 좋아요.
이거는 하루 말렸다가 그냥 모레부터 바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숟가락을 만들고 싶었는데 와, 이거 하는 것도 되게 힘들던데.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이제 근처에 디저트 파는 곳 있어서 거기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성산일출봉 모양의 쿠키를 파는 곳입니다. 티셔츠나 다른 굿즈들도 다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저 점눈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또 유명한 갈치 모양 초콜릿입니다.
샀고요. 티셔츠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 이 상자도 너무 귀엽고 이거는 진짜 갈치 모양이더라고. 사장님이 서비스로 커피도 주셨어요. 어, 감동이야. 그럼 다음 목적지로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면도 맛있습니다. 제주도 돼지의 뼈를 우린 육수에 삶은 고기를 얹어 먹는 향토 음식입니다. 옛날 제주도에서는 하늘에 제사를 지낼 때 사용했던 돼지를 요리해서 마을 축제나 경조사 때 대접하던 풍습이 있었는데 살코기를 손질하고 남은 뼈나 부속물로 육수를 끓여서 국수에 말아먹던 게 바로 이 고기국수의 유래라고 합니다. 제주도식 돈코츠 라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바닷가 쪽을 한번 가봐야겠다. 지금 걸어서 올 수 있는 데는 여기가 끝입니다. 이 앞엔 바다야.
그럼 저는 이제 슬슬 돌아가 보겠습니다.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몇 군데 더 가보고 싶은 곳들이 있었는데 확실히 관광지 쪽이다 보니까 사람이 많기도 하고 내일 일정을 위해서 오늘은 일찍 들어왔습니다. 일찍도 아니지, 지금 이제 여덟 시 넘었는데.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